네, 안녕하세요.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이 지속적으로 조정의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가지고 있는 주주분들 굉장히 답답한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이 흐름 보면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우리 삼성중공업은 앞으로 상승하기 위해서 엄청난 준비를 계속해서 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는 꼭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삼성중공업이 과연 다시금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지, 상승할 수 있다면 어디까지 갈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에서 얘네들이 횡보의 움직임을 계속 보여준다 하-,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중요한 거는 뭐냐? 지켜야 될 것을 잘 지켜주는 지지의 움직임들은 보여주고 있다. 특히나 이런 이평선들, 육십이 평선을 지켜주고 반등을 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런 이십이 평 위로 올려놓고 지지를 계속해서 해주는 움직임들, 여기서 지지 확인하고 다시 반등을 시작했을 때는 이제는 출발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특히 얘네들 횡보하는 구간의 움직임들도 보면은 이 거래대금이 들어왔던 장대 양봉의 시초가 부분을 깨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는 모습까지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즉 지금 이런 횡보의 구간은 주가를 움직여 나가는 주체들, 즉 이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면서 뭐를 하고 있다? 매집을 하고 있는 움직임이다 라는 겁니다. 이런 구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더 상승하기 전에 기회를 잡아서 우리도 같이 매집을 하는 움직임을 보여줘야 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만한 흐름 나올 것이냐 라는 부분을 살펴봐야겠죠. 그런 상승의 확신이 없다라면 우리가 매집을 할, 매수를 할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이유를 더 살펴보자. 자, 이런 상승시킬 명분 뭐가 있겠느냐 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삼성중공업이 미국 조선사, 뭐 나스코 그리고 딕셋과 함께 이 조선 설계 기술 협약을 위한 삼자 협약을 체결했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단순히 기술 교류가 아니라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 이 미국 해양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아졌고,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역할을 확대해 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해군, 그리고 정부 선박 분야까지 협력 확장 가능성이 이제는 열려 있다라는 겁니다. 즉, 삼성중공업이 글로벌 조선 방위 산업 파트너로 재평가될 수 있을 이슈라는 거죠. 자, 이런 기대감 그런 거 말고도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이 실적이 받쳐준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 엘엔지 운반선 칠천삼백억 규모의 수주가 나왔고, 예, 고부가 선박 수주 소식이 연달아 나와주고 있다. 자, 삼성중공업은 전통적으로 엘엔지 그리고 해양 플랜트, 친환경 선박 분야에서 최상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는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강력한 수주 모멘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즉, 얘네들의 명분은 명확합니다. 자, 글로벌 공급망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여기에 더해서 확실한 실적을 내포하고 있는 움직임이다라는 거죠. 자, 이런 움직임이 나면은 얘네들이 상승을 시켜도 언제든지 한 번에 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명분들은 이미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 말에 동의하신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자, 댓글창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명분이 우리가 확인이 되었다라면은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되 확실한 자금을 집어넣는 움직임이 보이느냐라는 거죠. 이처럼 짤끔찔끔 매집한다고 끝이 아니라 확실하게 집어넣으면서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구간, 이런 게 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걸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저는 세력들이 주가를 상승시키고 조정을 주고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런 상승을 시키기 전에 어떤 움직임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주기 전에 어떤 움직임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럼 그런 움직임을 확인해서 그런 특이점을 확인해 가지고 우리가 매수, 매도할 수 있는 근거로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어디냐? 자, 이렇게 상승을 하기 전에 나타났던 거는 뭐냐? 바로 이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그러면 이 노란색 신호가 즉 세력들이 자금을 집어넣는 매집을 했던 움직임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조정이 나오기 전에는 어떤 움직임이 있었냐? 조정 나오기 전에는 바로 이 보라색 선에 맞닿는 순간 윗꼬리를 달면서 쫙 조정이 시작됐죠. 즉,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매도를 한 구간이다 라는 거고, 그럼 우리가 얘네들이 매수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그 타이밍을 따라가 준다라면은 우리도 편안하게 이 매수 매도의 기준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자, 그런 신호들이 지금 다시금 나와주고 있다. 조정을 쭉 주다가 이런 명분을 만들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세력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있다라는 신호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주가를 관리해주는 모습이 여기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얘네들 상승시켜도 언제든 상승시킬 수가 있는데 이 타이밍에 다시 한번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다라면은 우리 이런 곳에서 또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가지고 특히나 이런 유예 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 뭐 평단 충분히 맞춰서 수익으로 돌려나올 수 있다. 왜? 지금 얘네들은 이미 여기서 매도하려고 계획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 금액대로 따지면은 삼만 칠천 원 구간 정도 되는데 이 구간까지는 확실히 열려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단만 잘 맞추면은 충분히 수익으로 돌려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매수 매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해지는데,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실시간으로 나오는 타점들, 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타점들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뿐만 아니라 제가 매매하고 있는 종목에서도 이런 타점들 나오면은 뭐 실시간으로 문자 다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세력들의 매수 매도를 따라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 세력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 따라다니면서 어떤 식으로 매매가 이루어졌었는지 잠시 보여드리고, 우리 삼성중공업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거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진행했던 종목을 보면서 말씀 좀 드릴 텐데, 다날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 이렇게 나타나죠. 그리고 보라색 선에 맞닿으면은 주가가 조정을 받는다. 자, 여기서도 보라색 선에 맞닿은 다음 주가가 조정을 받는 흐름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이 신호들을 뭔지 확인해 보자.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을 때 나타나는 신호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들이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해 준다라면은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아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곳에서 분할로 우리가 매수를 해주면 되고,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 보라색 선이 보이시죠? 이 보라색 선이 세력들이 어디까지 이렇게 주가를 올릴지 나타내는 그런 목표가를 나타내는 선이다. 그러면은 이런 선에 맞닿았을 때, 목표에 도달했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하면은 세력과 같은 수익률을 챙겨 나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매수 매도를 했는지 잠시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다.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고, 그 다음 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를 했다. 자, 이때 분할로 접근해 가지고 매도했을 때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 나갔었고, 그 다음 또 신호 나왔을 때 매수해서 매도한 다음에 또 사 일 만에 이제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다른 종목도 하나 볼 텐데, 다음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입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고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죠. 그리고 보라색 신호에 맞닿았을 때 주가가 조정을 받게 된다.
동일하게 여기서 분할 매수 들어갔다가 여기서 매도하고 나왔으면 됐겠죠. 자, 실제로 제가 이런 그 신호가 나타났을 때 분할로 접근해서 들어갔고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해가지고 빠져나갔다. 네, 이때도 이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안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한 종목 더 볼 텐데 이번엔 로보티즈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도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매수한 다음 보라색 선이 다 닿았을 때 매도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매수, 매도, 그래서 매수, 매수, 자, 분할로 이렇게 매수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을 맞닿았을 때 매도하면 된다. 자, 실제로도 제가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를 해 나갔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신호 나타났을 때 매수하고, 자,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자, 여기서 분할로 또 접근해서 들어갔다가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매도하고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신호를 이용해서 매매를 해나갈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실제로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매매를 좀 진행하고 있다. 자, 이것만 보시더라도 이제 여러분들 이 주가가 꺾이기 전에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게끔 매매하실 수 있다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자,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이 영상으로 증명을 해 나갈 거지만 타점을 조금이라도 먼저 알고 싶으신 분들, 비싸게 팔려 하신 분들이라면은 영상 이거 기다리시다가는 빠른 대응을 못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타점 필요하신 분들 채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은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채널 구독자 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밑에 하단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과 좋아요 했다는 표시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구독이라고 온 번호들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한, 해놓은 다음에 이런 타점들 나올 때마다 영상 찍기 전에 먼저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찍지 않는 종목들도 이런 표시가 나오는 종목들이 있다라면은 그런 것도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언제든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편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문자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도대체 뭘 받고 그러는 거냐 하는 분들 계시는데, 오로지 여러분들의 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이렇게 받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를 다 보내드리는 거다. 그러니까 부-, 아무 부담 없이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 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보면은 도대체 너는 한 명인데 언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문자를 다 보내고 앉아 있을 거냐 하는 분들 계시다는 거죠. 자, 그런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챙겨드리기 위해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는지도 살짝 보여드릴 텐데, 이게 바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챙겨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제 문자를 보내는 사이트입니다. 자, 이 사이트를 통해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제게 문자 보내주시면 구독자라고 이렇게 저장을 해놓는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타점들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를 해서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름과 이름 번호가 이렇게 적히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다 제가 이렇게 저장해 놓은 폼으로 이런 식으로 뭐 종목명 한 다음에 매수가 얼마, 뭐 매도가는 또 나오게 되면 또 얼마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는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받는 거 전혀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분석해드리던 종목 마저 분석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중공업 이야기 해보자면은 이제 우리는 목표가를 다시 한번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이 삼성중공업에 대한 마무리 하도록 할 겁니다. 우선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 했죠. 근데 상승하게 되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다? 자, 삼만 칠천 원 구간까지 열려 있는 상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라 했습니까? 이 보라색 선이 주가가 이동함에 따라서 같이 움직여 나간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상승을 하기 전에 한번 놨다 하니까 매도를 했던 것처럼 얘네들도 이렇게 가다가 여기 삼만 칠천 원 구간에서 맞닿은 순간 우리가 매도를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오히려 이 올라가는 순간 얘네들도 같이 이동을 하면서 더 높은 곳을 노려보고 있을 확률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갈 것이냐. 우선 일 차적으로는 이 삼만 칠천 원 구간을 목표가로 잡을 겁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 갔을 때 어, 보라색 선 세력들의 목표가 더 올라갔는지 여부를 확인해보고, 올라갔다라면은 우리도 목표가를 갱신해 나가는 것이고, 올라가지 않고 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거리고 있다라면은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도록 매도 준비해 놓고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일 차적인 목표가는 나왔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 삼성중공업 마무리 정리 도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 삼성중공업은 지금 미국과의 기술협력 강화를 하고 있다. 그리고 고부가 수주 확대라는 명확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상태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지금 온 기술적으로도 계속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패턴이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종목 살짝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그렇게까지 밀리지 않고 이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다시금 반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고, 그 다음 다시 자금을 확실하게 밀어넣는 이런 매집의 신호가 나타났을 때 그 다음 파동으로 강력하게 연결될 확률이 높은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음, 매집의 구간이 다시 한번 나타났을 때, 그리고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에 실시간으로 닿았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 보내드리도록 한다 그랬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으로 언제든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